Welcome to my YouTube channel, The K Moter Garage. 오늘은 대한민국의 자부심이자 미래 전장의 새로운 강자, 미래형 K nine 썬더 전차를 소개하겠습니다. 강력한 화력, 첨단 기술, 그리고 완벽한 방호력을 자랑하는 이 전차는 단순한 자주포가 아니라 미래 전쟁의 중심에 서 있는 전략적 무기입니다. K nine 썬더 위 외형은 위압적이면서도 세련된 미래적 감각을 보여줍니다. 새롭게 설계된 차체는 공기역학적 형태로 설계되어 저항을 최소화하며 차체 전면에는 복합 장갑과 반응 장갑이 결합되어 탁월한 방호력을 제공합니다. 차체 상단에는 자동화된 백오십오 밀리미터 자주포 포탑이 장착되어 있으며 고강도 합금 소재와 나노 세라믹 코팅이 적용되어 경량화와 내구성을 동시에 실현했습니다. 엘이디 전술 조명과 위성 통신용 안테나, 그리고 한국군의 상징인 태극 문양이 조화를 이루며 전장을 압도하는 존재감을 자랑합니다. 내부는 완전한 디지털화로 이루어진 스마트 콕핏 구조입니다. 전차장은 삼백육십 도 파노라마 view를 제공받으며 조종석은 항공기 수준의 터치 패널식 콘솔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인공지능 기반의 전투 보조 시스템이 장착되어 있어 실시간 목표 분석, 탄도 계산, 그리고 자동 사격 제어가 가능합니다. 또한 전차 내부는 소음 감소 설계와 냉난방 시스템이 적용되어 장시간 작전 중에도 승무원이 쾌적한 환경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K nine 썬더는 천마력의 디젤 엔진을 탑재해 시속 육십오 킬로미터 위 최고 속도와 뛰어난 기동성을 자랑합니다. 최신형 자동 사격 통제 시스템은 삼십 초 이내에 포격 준비를 완료하며 초당 다중 발사 모드를 통해 서로 다른 각도에서 동시 타격이 가능합니다. 사거리 또한 사십 킬로미터 이상으로 확장되어 원거리 정밀 타격 능력을 확보했습니다. 차체에는 능동 방호 시스템이 탑재되어 미사일 및 대전차 무기를 자동으로 탐지하고 요격합니다. 내부 승무원석은 방폭 구조로 설계되어 폭발 충격을 최소화하며 화재 감지 및 자동 소화 시스템이 통합되어 있습니다. 또한 에이아이 기반 상황인식 시스템이 주변 위협을 자동으로 분석하고 즉각적인 회피 경로를 제시합니다. K nine 썬더 위 가장 큰 강점은 완전한 자동화와 모듈형 구조입니다. 즉각적인 정비가 가능하며 자율주행 모드로 무인 운용 또한 가능합니다. 한국군뿐 아니라 다수의 동맹국이 이미 실전 배치 중이며 그 신뢰성과 전투력은 세계적으로 입증되었습니다. K nine 썬더 위 단가는 약 칠백만 달러 수준으로 알려져 있으며 성능 대비 가격 경쟁력 면에서 세계 최상위 수준을 자랑합니다. 미래형 K nine 썬더는 단순한 무기가 아니라 대한민국의 기술력과 전투 철학이 결합된 완벽한 전략 자산입니다. 강력한 화력, 지능형 시스템, 그리고 놀라운 방호력을 통해 전 세계 전장을 새롭게 정의하고 있습니다. 이상으로 The K Moter Garage에서 전해드린 미래형 K nine 썬더 전차 리뷰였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더 Welcome to my YouTube channel, The K Moter Garage. 오늘은 대한민국이 개발한 차세대 전투 시스템의 결정체, 미래형 K nine A four 썬더 전차를 소개하겠습니다. K nine A four는 기존 K nine 시리즈의 강력한 유산을 계승하면서도 완전한 미래형 기술로 재탄생한 최첨단 자주포입니다. 압도적인 화력, 자율 전투 기능, 그리고 첨단 방호력을 결합해 차세대 전장을 완전히 지배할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K nine A four 썬더 위 외관은 기존 모델보다 더욱 세련되고 공학적으로 진화된 디자인을 자랑합니다. 차체는 신형 복합 장갑과 스텔스 코팅이 적용되어 레이더 탐지를 최소화합니다. 포탑은 완전 자동화된 백오십오 밀리미터 포 시스템으로 설계되어 있으며 고강도 티타늄 합금과 나노세라믹 기술이 결합되어 내구성과 경량화를 동시에 실현했습니다. 포탑 상부에는 드론 통신 모듈과 위성 지피에스 장비가 장착되어 있으며 차량 전면의 엘이디 전술 라이트는 야간 작전 시 탁월한 시인성을 제공합니다. 전반적으로 K nine A four 위 외형은 공격적이면서도 미래 지향적인 군사 미학을 완벽히 표현합니다. 내부는 완전 디지털화된 스마트 전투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삼 인 탑승 구조지만 모든 시스템은 에이아이 기반으로 자동화되어 인원 부담을 최소화했습니다. 조종석에는 터치 기반 전술 디스플레이와 음성 명령 인식 시스템이 탑재되어 있고, 전차장은 삼백육십 도 증강현실 뷰를 통해 주변 전장을 한눈에 파악할 수 있습니다. 내부의 모든 좌석은 진동 흡수 서스펜션과 열감응 소재로 제작되어 극한 환경에서도 승무원의 피로를 줄입니다. 성능 면에서 K nine A four 썬더는 완전히 새로운 천이백 마력 하이브리드 터보 디젤 엔진을 탑재해 시속 칠십 킬로미터까지 가속할 수 있습니다. 신형 자동 사격 통제 시스템은 목표 인식 후 이십 초 이내에 사격이 가능하며 정밀 유도탄을 이용해 최대 육십 킬로미터 거리의 표적을 정확히 타격할 수 있습니다. 또한 차체 하부에는 능동 서스펜션 시스템이 적용되어 험지에서도 안정적인 사격이 가능합니다. 안전 기능 역시 혁신적입니다. K nine A four는 신형 능동 방호 시스템 에이피에스엑스를 탑재하여 미사일과 대전차탄을 자동으로 탐지하고 요격합니다. 차내에는 자동 화재 진압 시스템, 방폭형 연료 탱크, 생화학 방어 시스템까지 통합되어 있습니다. 만약 전자전 공격이 발생하더라도 에이아이 시스템이 즉시 보호 프로토콜을 가동하여 전자 장비를 안정적으로 유지합니다. K nine A four 위 가장 큰 강점은 완전 자율 전투 운용 능력입니다. 무인 모드로 이동, 사격, 복귀까지 수행할 수 있으며 네트워크 전투 시스템을 통해 다른 전차나 드론과 실시간 연동됩니다. 유지보수 또한 모듈화되어 현장 정비가 간편합니다. 가격은 약 팔백오십만 달러로 예상되며 첨단 기능 대비 가성비는 세계 최고 수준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K nine A four 썬더는 단순한 자주포가 아니라 대한민국이 만들어낸 미래형 전투 플랫폼입니다. 압도적인 화력, 자율 시스템, 그리고 완벽한 방호력을 갖춘 이 전차는 세계 전장에서 새로운 기준을 세울 것입니다.
지금까지 The K Moter Garage에서 전해드린 K nine A four 썬더 전차 리뷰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